명을 따릅니다.
조심 좀.
부끄러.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싸움은 끝나지 않아.
지금이 슬슬 나서볼까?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질서와 광기의 결계에서 춤춰라! 엇!
루프님의 명령이
나의 승리엔 관중이 필요하지. 이곳에 맹세한다!
모든 장애물을 치워드리죠.
지금이
서로의 기회네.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싸움은 끝나지 않아. 내 힘 줘.
슬슬 나서볼까?
잘 피하라고.
귀하를 위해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바로 지금입니다.
나의 승리엔 관중이 필요하지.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내게 무릎 꿇을 준비됐나? 예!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하시. 싸움은 끝나지 않아. 무패 챔피언! 널 위해 등장!
아니, 네 목을 물어뜯어주지.
바라보라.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바로 지금입니다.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나의 승리엔 관중이 필요하지.
뭐야, 이 정도도 해결 못하는 사람이 있나?
사라져. 조심하세요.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심연에 굴복하라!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계하세요.
싸움은 끝나지 않아. 아, 일당백이지!